2, 2, 30분 전에 아 기다리고 고 기다렸던 사주 카페가 올라와서 보겠습니다.
多分いつの間にかプサンまで行ってる。迷子じゃないですか。 MZ。
너무 어색해지는 거 아니야?
맞아, <laughs> 그럴 것 같아. 한 번 더 볼 거죠, 언니도.
じゃあ俺はなんでここ来たの？ってるけど。
진짜 진짜
えあとちょっと待って。
잘생겼어.
あの成人になったら、うん結構普通にチェミロ占いうん。
헉, 설레는 키 차이.
占い見る人も明日死ぬかもとか言われる。絶対言われない。
귀여워.
絶対言わないだろ。ここからあんま遠くないはず。
너무 귀여워.
음.
아 여기에요.
뭐야?
니콜라스 진짜
안녕하세요.
사주집 뭔가 약간 진짜 약간 크게 돼 있다.
아틀라스 건물 같지 않아?
오 저희가 이제 성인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리고 곧 성인이 되는 친구도 있어서
오. 원래 성이 되기 전엔 잘 안 보는데.
부탁드리겠습니다.
돼서 근데 좋은 말 좋은 말.
아 근데 뭐 한국 나이는 됐으니까.
오
맞아. 근데 어, 맞아. 한국 나이로는 됐지 않아?
맞아.
사주가 되게 좋아. 지루한 일을 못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일을 계속해서 하는 것 자체가
음.
싫어.
아니 근데 너무
아, 아.
지금 하시고 있는 직업과 궁합이 되게 딱 잘 맞아요.
아 어떻게 알아들어? 아 그래 약간
이 정도는 알아듣.
오.
올해 오늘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은 원래는 되게 계획적이고 딱딱딱 정해진 대로
음.
에 ISTJ인가 찾아본 거 아니야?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나도 나무위키 읽고 본 아이가
그니까.
근데 내가 그냥 하고 싶은
나도 저기 가야 될 것 같아.
아 대박이다.
음. 우와 부럽다. 나도 니콜라스 친구 할래.
너무 잘해요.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음, 약간 제가 그 PS 하나 더 줄고 싶은데요. 그 위치
아니 너무 웃겨. 사주에 보통 저런 거 안
어 그런 게 있어?
하나 궁금하다.
물어보는데 타로로 가지고
응. 그 눈썹 위치 세보고 싶은데
아.
어울릴 것 같은데 근데
눈썹 생각하고 두 장 뽑아주세요.
어 타로도 이게 돼?
감사합니다.
그냥
눈썹 인생 해결사 되게
오.
근데 딱 봐도 잘 어울리잖아 눈썹이랑.
아, 어울리는데 그래도 아, 아, 너 어떻게 좀 잘 몰라가지고.
어
좋아요. 상상력 이런 것들이 남들보다 훨씬 더 많아요.
이거 너무 이거 MBTI 찾아보고 온 것 같아.
혹시 알아요.
<laughs> 아니
정말 흠이 없다라고 보여지는 사람인데 선생님도 그런 식으로 힘든 시기를 잘 버텨내기 굉장히 강하세요.
이재석 알아요? 아 알아요?
그래서
음.
왜 알아?
결국에는 잘 돼.
나도 일본 유명 MC 모르는데.
어, 올해 좀 볼게요.
베이비 베이비
베이비 이재석?
死ぬかもとか言われますよ。
이래.
귀여워.
복권을 좀 사요.
그건요?
로또.
아, 네.
돈, 돈이 좀 운이 들어요.
아니 근데 다들 돈이 들어온대. 확실히 인기가
근데 이거는
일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돼요.
와 이건 좀
음,
그러니까 아니 인기가 많아지는 게 딱
어 어 어 어
대박.
맞아 떨어지는데?
어 어 어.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이것도 초반에 본 거잖아.
저 요즘에 좀
그치?
이거
긴 머리?
2월?
2월에 어
어, 1월, 2월 이쯤 본 거야.
짧은 거랑 긴 거랑 좀 운이나 인기나.
뭘 길고 싶다고? 아 이렇게 하고 싶다. 근데 약간 일본 아,
그냥 짧게 하세요.
근데 선생님도 딱 보고 아
음.
무조건 짧은 거
짧은 게 좋아. 너무 잘생긴데?
아, 내 생각엔 그래서 어,
딱 보고 아 이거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왜? 약간 이렇게.
그게 있어요.
오,
아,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 수 없다라는 알고 있죠.
あ
그런 게 딱 정해져 있어요.
어.
근데 뭔가 딱 맞는 그거 뭔지 알지? 자기 리더 하기 싫은데 리더 하면서 바뀌고 하는
어, 어, 어.
하더라도 선생님이 훨씬 더 조리 있고
그런 거 같아서.
오.
논리적이고 분석적으로 얘기하는 소위 말해 명탐정 만의 사주다.
어.
명탐정 꿈.
뭔가 빠져든.
원래 여러분 장난이 아니에요.
맞아야 된다. 아, 이거는
그래 아니 딱 황금 황금 멤 황금 사람들만 모아 아니 황금 사람들 아니야.
그냥 다 와도 그 이 말 할 듯.
え
미친 듯이 열심히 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약간 그 아니 황금의 연예인 사주.
그러면
응, 응.
어.
네 명에서 누가 누구랑 맞는지 그런 궁합도.
더 잘할 것 같고 각자 자신의 사주에
과연 선생님은 공부해 오셨을까?
안 해오셨던데.
아, 그래?
어.
占い全員良かった楽しかった。
초꽃 원우.
みんなお金めっちゃもらえるって。
부럽다.
気になってることある？それはあれよ。
뿜하겠지 뿜아.
응, 누가 봐도 뿜아.
深い。早めに電話切りますね、じゃあ。あと教えるよ。バイバイ。ここが大学生うん。にあのめっちゃ人気
아, 이 장면은 약간 보고
응.
なところ。
잊혀졌다.
ホットプレイ スね。
뒤에가 너무
ホットプレイス
아, 그래?
강렬해서 아 시원하다 하는 게 너무
うん。 じゃあやっと大学生になったんだ。そう。
강렬했어?
オノ ルブとじゃあ大学生。
강렬하다기보다 너무 잘생겨서.
大学生。ホットガイホットプレイス行くんだ。
호떡아이 호떡아이 호떡플레이스
うわあ、완전 당근だ。おお。
호떡 플레이스?
人参。
호떡아이
えー、すごっ。めっちゃ可愛いやん。
왜?
めっちゃ人参っぽい。写真撮ろう。
어어어.
おお。
오,
なんかガチ
귀여워.
귀여워.
じゃあ食べてみますね。
우, 우.
オッケー。
<laughs> 토하지 마.
너무 너무 귀여워.
토하지 마.
어.
人参。人参。
왜? 당근 싫어해?
土付き。土付き。
아니 그냥 머쓱해서 그렇겠다.
そう、生。生人参。生人
너무 조용하다, 근데 카페가.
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일부러 그랬겠지? 뒤에 니콜라스 바다로 들어가겠어.
いただ きます。
너의 학생.
いいね。うん。ああ。確かにちょっとクリームチーズっぽいかも。う ん。
아니 조가 너무
猫食べる？大丈夫。
아, 근데
人参入ってないかな。人参入ってない。
네 명 다 괜찮은데?
人参入 って
오늘 얼굴?
아니 그 너무 잘생 아니 오늘 얼굴이 문제가 아니야.
うん。見てみる？
그냥 너무 잘생겼어.
でもマイケル緑なの。ピスタチオ。
주사이유.
でももう成人になったからな。
살면서 한 번이라도 볼 수 있을까?
で、なんか変わるわ けじゃないと思う。
이런 사람.
そう。マジで。
돈 많이 쓰면 볼 수 있어.
一緒。
아니 그니까 <laughs> 그거는 다르지.
関係ないかもですけど。ピアスはちょっと気になる。え確かにちょっとイヤリングつけてるもんね。
에.
귀여워.
え
표시.
아니 너무 불공평하다 세상.
ー。シャットも似 てる。
그 오타쿠처럼 굴게 만들래?
あ
<laughs> 나를 오타쿠처럼 굴게 만들어.
えー、これめっちゃいいね。
에.
なんか OOTD。
기치다요.
<laughs> 진짜요. 에, 욕같다.
うん。
에 역시
역시.
次 は どこだ？
조쿤이 그럴 리가 없잖아요.
楽しみ。次は、ちょっと待って。
설마.
本当に良かったです이러면서
あ、そこにまっすぐ行けばいい。
행.
ほんとほんとほんと。どこか分かってます か？
어, 과연 우주는 구글 지도를 쓰고 있을까?
う ん、ここ。
네이버 지도를 쓰고 있을까?
今手順でめっちゃ歩いていってるけど大丈 夫かな？
한코쿤데 네이버 지도 쓰면 개편하지 않아?
これもカ ムゾン。これはカムゾン。これもカムゾン。たどり着けないのもカムゾンだ。ちょっと待って、どこだ？
헉.
え猫だ。あ、本当の猫じゃないんだ。ニコラス君？これちょっとニコラス君に似てる。
아!
これ。
닮았어! 아! 근데 밤이 닮았어.
너무 똥냥이랑 밤이랑 똑같은데.
아.
難しいな、ここら辺の道。
귀여워.
確かに。
아,
今どこがどこかわかんない。迷子 だ。
손을 쓰면 안 돼?
多分いつの間に かプサンまで行ってる。
그냥 그리고 폰 보고도 찾아가면 좀
INTJ, ISTJ 탈락인데?
개탈, 개탈락이죠?
プロフィール写真。プロフィール写真を撮りに来ました。これ、こう、韓国 でうん、成人 になった
의지 약간 붓기 빠져가지고 살짝
지금 주사위 완전
ら みんな
아, 점점 잘생겨지고
주사위 7 됐음.
いろいろ 使う ことが
주사위 지금 두 개 굴려야 돼.
마리오 주사위 마리오 주사위 지금 마리오 파티 주사위로
確か に안녕하세요.
MG?
안녕하세요.
오!
아니 너무 너무 너무잖아.
성함, 나이, 그리고 사진에 담기고 싶은 분위기 고르시면 되는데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형용사 골라주시면 돼요.
음. 네. 개구진 시크.
네.
네.
어,
착하게 말한다.
아니 의주는 참
봐라. 뭐 시크하니 슬기봐라라는 거 뭐 어려운데.
뒤에 왜 가린 거지? 의, 조 아닌가?
아, 어려운 거 해야지.
음?
아닌가 봐.
나는
음.
매니저인가?
자연스러운 캐주얼한 사랑스러운.
음. 매니저가 머리가 되게 차분하시다.
깔끔, 담백.
응? 조 같은데?
그러니까 저 같은데.
왜 얼굴 가린 거지?
오, 음, 緊張しますあ、しないですか
헐.
あ
아니 저 좀 에바야.
아.
아니 난 나 같은 사람은 진짜 찍으면 안 된다.
あ、 証 明写真。
헐.
아니 그냥
님을 한번 찍어볼까요? 네, 우리 옷 한 번만.
아.
세상에 너무 말이 안 돼.
오, 요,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게 다른 종족이야.
시크하게.
오, 멋있네.
같이 소리 질렀어. 이봐라.
오, 까르르, 잘생겨.
오.
이 자세 뭐야?
오케이.
그
멋있다, 멋있다.
아니 너무해.
진짜. 아니, 유마가 옷이 오늘 너무 잘 어울린다.
응, 응, 응.
유마 확신의 쿨 톤.
이마 쿨 톤인데. 아,
개고지게 해야지. 아, 테스트.
아니 너무 짱이지.
와, 잘한다.
너무 잘하지 않아?
의지야!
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
어. 추구미가 너무 둘이 다 너무 다른 게 너무 웃겨.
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사진 두 개 나온대. 니콜라스 의지 이렇게 딱 붙여준단 말이야?
어.
근데 너무
아이고야, 아이고야.
입술 깨무는 게 개웃긴데? 아 겁나 잘하지 않아?
귀엽다, 귀엽다.
아니 너무 잘 어울려.
어, 어.
본인의 이미지랑 스타일링이 너무 잘
아,
대박, 어.
어울려.
아이고.
이 뒤에 어떻게 고른 거지?
아주 잘하시네요, 우리 주주님.
선생님이 골라주시지 않았을까?
내 안에 있는 모든 상큼함을 끌어모아서.
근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잘 해줬어.
음.
저희 이상형 월드컵처럼 한 장 골라볼게요.
아, 네, 네.
여기 넷 중에서 하나 어떤 걸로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 네 번째.
근데 니콜라스 약간
오,
추구미?
추구미 너무 웃겨.
오늘은 진짜 어렵다.
무섭게 보이는 게 싫은가?
두 번째.
밍밍 첫 번째. 네.
어, 나는 니콜라스랑 함께 할 수 없어.
어, 첫 번째 이거 안 했어? 아, 그 두 번째랑 네 번째 중에 두 번째.
두 번째 말해. 아, 두 번째.
오케이, let's go.
헐, 잠시만.
오늘
너무, 너무지?
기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어, 첫 번째?
너무지.
편안해 보여.
좋아요. 그럼 1번으로 갑시다.
어, 나랑 통했어.
오.
어, 근데 어떻게
아,
어, 뭐야?
없어요? 실물.
혼돈이. 혼또 저게 실물인가요, 선생님?
진짜 이것이, 이게 혼돈이라고.
오른쪽으로 가면 좀 더 귀엽고 산뜻할 것
음, どっちむずいね、これ。
혼모노 유마야?
むずくなってきた。
말이 안 돼.
그러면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분이님.
네.
요거는 기록으로 할 수 있는 사진들이거든요.
네.
그래도 정면만 찍기 아쉬워서 한번 같이 찍어봤어요.
네네.
기록용 사진 한번 볼까요?
유마 셀카 찍을 때 이렇게 찍잖아.
むずいな。この二つはむずいわ。
의지랑
うん、왼쪽 네.
오, 왼쪽 느낌 좋아요.
기록으로 찍은 것도 혹시.
타임이 괜찮으니까 같이 그러면 추가해드릴게요.
어, 네. 감사합니다. うわ、これ全部いいやん。
합수
젠부 2야 진짜
아, 진짜
これを選ぶ。
젠부 2다.
젠부.
うん。でも全部いいけどね、これ。
아니, 솔직히 그냥 이거
음.
두 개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캡처해서 써도
あ、ね、세 개 다
인정.
아, 세 개 다.
마음에 들어요.
초록색이랑 잘 어울리지 않아?
유마님도 두
네.
저 짙은
개 다 마음에
선생님이 약간 눈이 좋으시네.
네.
드셨으니까 너무 고르기
역시
전문가.
어려우면 본인도 두 개 해볼까요?
역시
아, 네.
해도 돼요.
그러면 두 개 하고 싶어요.
전문가와 전문 모델이 만나니까
이렇게 얼굴에서 어디 제일 좋아해요?
오케이. 어, 여기요.
얘들도 보정은 필요해?
네.
살짝 하겠지. 우리가 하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약
우리 아 오케이.
음,
네.
오.
아 하는 게 아니라
すごいね。
あでも確かにマッサージはしてますね。
あ、そうなの。
얘도 마사지라는데 내가 알아는.
そうなの。
はい。耳の裏ほ ぐしたりとか。
원래 있는 것들이 더해.
え
でも前から小顔だねとは言われるんですけど、
맞아. 그러게.
うん。
진짜 조가
ちょっと大きくなってきたらどうしようって思ったんで、ちょっと一応、
진짜 있는 놈들이 잘하네.
絶対ならんやろ。
얼굴 커져봤자 얼마나 커지겠니?
確かにピアス開けてもかっこよかっこよさそうや。
이 키에 커도 된다.
그니까
痛い。
너무 너무지 않아?
もしか したら、かも。
開けるかも。
許してください。あっちの人にも撮ってもらいます。
<laughs> 허락해주세요. 아 조장.
기 기키다요
<laughs>
正面で撮ってほしい。
기키다요 하면 와 よかった
うん。前髪너무 짧아서 표정가 착해 보여.
이목구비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아요?
저는 눈이요. 그 선, 선이
근데 아까보다 많이 내려왔는데?
그니까
앞머리가?
다른 사람이랑 제일
차분해졌어.
그니까 아까 앞머리 왜 그런 거임?
다른 부분이라서. 음, <laughs> 저도 눈.
어, 왜요?
의준 코가 이쁜데 눈이랑 코 내려오는 부분이 귀여워.
왜 그렇지? 뭔가 쌍꺼풀이
그걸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
맞아.
없는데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눈이 이쁘긴 해.
아
쌍꺼풀 없는데 그 눈이 되게 크다.
맞아.
귀여워.
그래서 포뇨 같은.
맞아.
손가락 입이 올라가는 입꼬리?
포뇨랑 캐시퍼.
입꼬리도 이뻐.
맞아.
어, 진짜 귀엽다.
오.
강아지 같아.
어.
어.
눈 이렇고 눈동자 요만한 애들 보면 다 저 닮았다고 막.
아, 똑같은 얘기하네.
<laughs> 최근에는 캐롤 닮았다는 말도 엄청 많아요. 얘가 의주고 얘가 니콜라스, 얘가 하루하라고. 어, 오늘 하루.
다 아네.
그니까 나도 그 말했어.
すげ え。
아니 너무 의주는 말투가
그게
이
사기야.
맞아.
사진 찍기 위해 약간
그래서 좋아.
어.
말투가 좀 착해서 좋아.
설레를 그냥 친구도 있겠죠.
착한 게 아니, 착 진짜 너무
맞아요. 또 약간 긴장되시니까 팩도 하고.
다 말, 의주 말투로 배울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
어 그냥 의주는 사기야.
우리도 저
알았어.
네, 꿀 피부. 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하나만. 나 이게 내 솔직히 나눔해야 된다, 이거.
진짜. 헐. 아, 이거 피 비켜봐, 엔데이 모임.
진짜.
캡처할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거, 이거, 이거. 나, 나 너무 그거 스케치했잖아.
헐. 너무 달라서?
너무 다른데 너무 잘 어울려.
잘 나오리ます。
아이, 이상한 발언 아니고
それでは。
마음에 들어.
그냥
어.
어.
잘 어울려.
ゆうまくんもやばいです。
얼굴 완전 다르게 생겨가지고.
유마콘 やばいです.
<gasps> やばい,やばい.
와, 진짜 개야바이.
ジョーの笑うやつめっちゃ可愛い。
めっちゃやばい다.
진짜.
めっちゃ可愛い。
かわいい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
かっけえ。オッケーオッケー。
오늘 찍은 사진 어떻게 쓰고 싶어요?
포뇨, 저 포뇨 뭐냐?
제가 스무 살이 되고 부모님한테 おー。
아니.
제가 이렇게 컸다고
음.
아, 안 먹어도 배부르시겠다.
좀 보여주고 싶어요.
아, 진짜.
こうなりまし た。
우리 엄마.
미친. 우리 엄마, 쏘리.
おー、すげえ。
엄마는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겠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う
에바다.
わ
저렇게 많은데 다 어디다
見て。
어, 어디다 쓰려고. 어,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잘 나왔다.
어, 만족.
근데,
えめっちゃいいやん。
어, 아니, 굿즈를
ユ
음.
시원하다 해서 찍었으면 좋겠어.
색깔 완전 레드벨벳.
헐. 아, 빨간 맛!
ナイス。
오.
最初おめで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今日こうやってみんなで成人成年式ということで、サジも見てカフェも行っていろいろ楽しかったけど、また遊びましょうね。
대박.
遊びましょう。
뭔데? 벌 다 봤나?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거구나. 꽃.
안녕하세요.
약간
어 귀여워. 이게 뭐야?
의주가 너무 귀엽, 잘생기고
꽃 세 송이 사려고 하는데요. 성인이 될 때 받는 꽃. 아 감사합니다. 네.
말도 잘하고.
오.
어, 바, 어, 화장, 화장실에서 안, 안.
제가 이렇게 직접
<laughs>
의주 배 아픈가 봐.
너무 예뻐요. 네.
ええええ
えかわいい。
에
じない藤君もじゃん。
うん確かに。みんなが成人になったからプレゼントでお花を
의주 귀엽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藤君。確かに成人してから俺こういうの初めてもらいました。
あの、俺も誰かにあげる も
당연하지. 성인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えやば。
お花。
嬉しいわ、これ。めっちゃ嬉しい。
めっちゃ可愛くこうポジャンしてたので、写真でも撮ろう。
うん。オッケー。
아,
의, 의주 사, 사기지.
아,
정말 세상에서 제일 알찬, 세상에서 제일 알찬 23분이야.
만족스러운 23분이었다. 아니, 진짜. 그러니까 앞을 잊었어.
그러니까 맞지, 맞지.
<laughs> 뒤를, 뒤를 보느라 앞을 잊어버렸어.
뒤, 응.
이거 사주, 사주도 기억 안 나, 지금.
처음에, 어.
황당삐.
시원하다에 다 데리고 가고 싶다.
진짜. 그러니까 나머지도 시원하다에서 사진 찍었으면 좋겠다.
그걸로 굿즈.
시원하다에서 굿즈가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그거 굿즈 쓸 수 있을까?
네.
그냥 걸어놔야 되나, 옆에? 할 수 있음? 사회적 체면.
그런 거 있잖아, 알아? 그 하트 키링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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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트 키링 그 열면은 사, 사진이 어 그 열면은 이렇게 있는 거.
아, 목걸이 같은 거.
그것처럼 이제 매번 힘들 때마다 <laughs> 열어보는 거지.
두더지 두더지 아버지처럼 두더지 아버지처럼 이제 힘들 때마다 꺼내서 보고.
<laughs> 어어. 업로드가 너무 늦어요. 업로드 진짜 너무 짧아요.
어, 잘생겨서 좋겠다.
어떻게 연 어떻게 음악 방송 비하인드를 한 번에 풀 생각을 하지? 지금 도파민 중독들은 힘들어한다고. 아무것도 안 올라오는 사실에. 올릴지 말지 모르겠지만 올리게 된다면 이게 올라가게 된다면 잘 봐주시고 욕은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